안녕하세요. 오늘은 렘브란트의 다윗과 요나단과 관련된 작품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렘브란트는 다윗과 관련된 그림을 많이 그렸습니다. 특히 다윗과 요나단이 마지막으로 작별하는 장면을 화폭에 많이 담았습니다. 천육백삼십삼 년, 천육백사십 년, 천육백사십이 년, 사십삼 년, 오십 년 등 참 여러 번 그렸습니다. 요나단의 아버지인 사울 왕은 자기보다 다윗이 유명해지는 것을 보고 그를 죽이려 하였으나 오히려 요나단 왕자는 자신이 왕권을 물려받는 것보다 다윗과의 우정을 더 중히 여겨 그를 보호해 줍니다. 아마 이런 왕자는 그 유래를 찾아보기 힘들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요나단을 진심으로 존경했고 나중에 요나단이 전장에서 죽었을 때 그의 슬픔을, 그의 죽음을 슬퍼하며 다음과 같이 애도하였습니다. 나의 형 요나단, 형 생각에 나의 마음이 아프오. 형이 나를 그렇게 아껴주더니 나를 끔찍이 아껴주던 형의 사랑은 여인의 사랑보다도 더 진한 것이었소. 실제 요나단 왕자는 골리앗을 이긴 다윗을 처음 만날 때부터 자신의 목숨을 아끼듯 그 다윗을 아꼈으며 자기가 입고 있던 겉옷을 벗어서 다윗에게 주고 칼과 활과 허리띠까지 모두 다윗에게 주며 가까운 친구로 지내기로 굳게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다윗을 감싸다가 심지어 아버지 사울에게, 사울 왕에게 미움과 창의 위협까지도 받았습니다. 렘브란트가 스물일곱 살인 천육백삼십삼 년도에 그린 작품을 보시겠습니다. 요나단 왕자는 몰래 다윗을 만나서 아버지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 하는 의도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러한 놀라운 비밀을 알려주고 자신을 구원해준 그런 요나단에게 땅에 엎드려 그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며 절을 하고 있습니다. 천육백사십 년도 작품을 보시겠습니다. 다윗과 요나단이 서로 붙들고 흐느껴 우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본 작품을 보면 미치광이 왕으로 인해 기약 없이 다윗과 요나단이 서로 헤어져야 하는 아픔이 이 그림을 통해서 절절히 느껴집니다.
천육백사십삼 년도 작품을 보시겠습니다. 이 다윗은 요나단의 손을 이렇게 애절하게 붙들고 있습니다. 이 사울 왕에게 다윗은 그렇게도 자신의 목숨까지 바쳐가며 충성을 다했건만 다윗은 억울하게도 반역자로 몰려 이제 친구와 가정을 떠나 정처 없이 도망쳐야 했으니 그 서름이 얼마나 크고 컸을까요? 천육백오십 년도 두 작품을 보시겠습니다. 다윗과 요나단이 서로 붙들고 슬퍼하고 있지만 이 다윗이 더 애절하게 슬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향후 그의 앞날을 생각해 볼 때 참으로 비참한 지경에 이를 것이 뻔하기 때문에 다윗은 더 슬피 울고 또 울었습니다. 천육백사십이 년도 렘브란트의 작품을 보시겠습니다. 기존 그림과 달리 다윗이 요나단의 품에 깊이 안겨 있습니다. 기존 그림들은 이 둘 사이를 어느 정도 떨어져 있게 그렸는데 본 그림은 하나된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빛은 부드럽게 이 두 사람을 감싸고 있습니다. 요나단 왕자는 다윗의 아픔을 알기에 온몸으로 그의 아픔을 위로하고 있고 다윗은 요나단의 품에 하염없이 울고 또 울고 있습니다. 요나단의 두 팔을 보시겠습니다. 요나단의 두 팔을 보시면 이 다윗을 부드럽게 살포시 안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빛은 이들을 이렇게 삼각형 구도로 이렇게 부드럽게 비춰주고 있죠. 참 안정감 있게 이 요나단이 다윗을 위로하는 모습이 짱짱하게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이 다윗은 아, 또 이 다윗의 허리를 보시겠습니다. 다윗의 허리에 띠와 이 칼은 어, 과거에 이 요나단이 준 선물이죠. 그리고 다윗의 발밑에는 요나단이 선물했던 겉옷과 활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에는 이 사울 왕의 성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기존 작품과 달리 렘브란트는 본 작품에서 다윗, 다윗이 요나단 품속에 꼭 안겨 있는 하나된 모습으로 그렸을까요?
렘브란트가 이 그림을 그릴 때에는 아내 사스키아가 죽은 해로서 렘브란트가 사별의 아픔과 주님의 위로를 깊게 체험하였기에 아마 이와 같이 하나되게 그리지 않았나 추측해 봅니다. 그리고 본 그림을 보면 렘브란트의 돌아온 탕자의 작품이 연상이 됩니다. 돌아온 탕자를 보시면 이 빛은 이 좌편의 그림과 같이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이 두 사람을 하나 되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아, 참 얼마나 위로가 되는 이러한 모습입니까? 과연 그 누가 나의 원통함을 풀어줄 수 있을까요? 그리고 과연 그 누가 이 빼앗긴 자의 아픔과 애통을 위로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과연 그 누가 죄인처럼 취급받으며 억울하게 살고 있는 자를 이렇게 품어줄 수 있을까요? 모든 시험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아픔과 슬픔을 아십니다. 우리를 아시는 주님, 그리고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찬양합니다. 할렐루야!